우리가 어차피 아침에 일어나면 하는 일이 뭐예요?
하는 일이 뭐예요? 밥하고 뭐하고 해야지. 신랑이 또.
아침에 일어나면 뭐 밥 준비해서 먹이고 그다음에 나가려면 양치질하고 머리 감고 화장도 해야 되고 입술 이쁘게 입술 바르셔야 돼.
그렇지. 그렇지. 씻고. 맞아.
입술도 한번 칠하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응.
그런 거를 위해서 저희가 어디를 가서 사요? 마트에 가죠.
마트 가야 마트에 가고
마트도 가고 시장도 가고.
화장품 가게 가고 그래야지.
네. 마트나 시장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우리가 소위 말하는 생필품이라는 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모든 거를 다 쓰잖아요.
맞아.
옷 빨라 그러면 세제 뭐 이런 것도 다 생필품 거기서 마트에서 싸게 구매해가지고 와가지고 쓰잖아요.
맞아.
근데 그런 마트에서 쓰는 거를 이 암웨이 마트로 옮기는 거예요.
응.
암웨이에도 양파, 뭐 시금치, 콩나물 이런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사시던데 시장 가서 사시면 시장 가서 편하게 사시고 마트 가서 사시면 마트 가서 사시면 돼요.
맞아.
근데 그런 거 말고 세제라든가 우리 화장품이라든가 지금 치약 같은 거 이런 것들, 샴푸 같은 거 이런 것들 소위 말하는 생필품들은 암웨이 마트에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뭐 드시는 커피 같은 것도 솔직히 암웨이도 있어요. 원포원이라 그래서.
있대요. 사요.
그러니까 암웨이에 없는 거는 기존에 제가 사서 쓰던 곳에 가서 사시면 되고요. 이렇게 암웨이에 있는 것들은 암웨이에 와서 사는 거예요, 저희가.
맞아요. 이제 그래서 여기서 사서 써야지 뭐.
예. 저희가 마트 가서 사면은
나는 지금 올해 세제고 뭐냐 뭐 이거 그냥 박스로 사놔갖고 지금 뭐 들고 샀던지 몰라.
그죠.
예.
저희가 싸다고 생각해서 박스로 사잖아요.
맞아.
거기 가면 대용량 막 1+1 막 하고 막 2만 원, 3만 원치 사면 가방 준다 그래서 사고 막.
맞아요. 맞아. 아니 그것보다도 갖고 다니면서 박스로 갖고 다니면서 차로 갖고 다니면서 내가 팔더라고. 그래가지고 옆집에서 사더라고.
그러니까 싸다 그래가지고 막 사잖아요.
그래갖고 그거 떨어져야.
근데 그렇게 사서 놓으면 어떤 거는 정말 잘 되는 것도 있는데 어떤 거는 물건이 안 좋은 것도 있어요. 솔직히 그렇게 사면은 덜 빨리는 것도 있어요.
맞아요. 예.
근데 그런 거를 암웨이에서 사면은 암웨이에서 우리가 산 거, 내가 산 거와 내 밑에서 소개해 준 사람들 거를 그 사람들 걸 다 합쳐서 포인트라는 거를 해줘요. 그래서 저희가 암웨이에서 사면은 그 금액에 따라서 보너스가 나와요.
맞죠.
그것도 그냥 캐시백 뭐 마트처럼 이렇게 조그맣게 뭐 이렇게 거기 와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저희는 통장에 아예 돈이 들어와요.
그렇지.
예.
예, 그건 알고 있어.
그 돈이 암웨이에서 썼는데 거기서 돈이 들어와가 더 좋죠.
예.
그러면은 내가 좋아가지고 근데 물건이 샀는데 거기서 싸게 산 것처럼 만약에 산 것처럼 나쁜 물건이라 그러면 다시 안 사겠죠.
그렇지.
근데 물건이 샀더니 너무 좋아. 지금 보니까 세제고 뭐고 세제도 너무 잘 빨리고 물건이 너무 좋아.
좋으니까. 맞아요.
그러면 저 계속 쓰겠죠, 거기서.
계속 쓰죠.
그러고 거기서 쓰면서 나만 쓰지 않죠. 좋은 거니까는 옆집에도 알리겠죠.
맞아요.
그러다 알리는 거예요. 야, 이거 썼더니 너무 좋아. 너도 써봐. 이러고 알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저만 쓰던 것이 10명이 쓸 수도 있고 그 사람들도 알려서 20명, 100명이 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인원이 늘어나고 사용 쓰는 것들이 늘어나면 보너스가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처럼 그걸로 만약에 SP, 뭐 GP, PT 이렇게 간다 그러면 그 금액이 보너스 금액이 2, 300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정말 2, 300 나온다 그러면 어떠시겠어요? 매달 2, 300 나온다 그러면.
저는 모르겠어. 이제 내가 갖다 써보고 근데 말할 줄을 몰라가지고 그때 누구한테 저거를 못해.
근데요, 이게 제품이 좋은 게 이 사람처럼 장황하게 설명을 못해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오히려 그렇게 말하면 아우 저 사람 나한테 팔라 그러나 봐 이러고 거부감이 들어요. 근데 내가 써보고 야 이거 진짜 좋아 너무 좋아 한번 써봐 이게 오히려 훨씬 더 친근하게 제가 아는 가까운 사람들한테 말할 때 더 잘 먹혀요. 그러니까 제가 굳이 전문적인 지식을 가질 필요도 없어요. 이거에 들어있는 성분 뭐 이거의 효능 막 유식하게 말할 필요도 전혀 없어요. 그냥 단순하게 이게 세제는 진짜 빨아보니까 우리 피부에도 좋아가지고 그 요즘 아토피 막 피부에 뭐 나는 사람 많잖아요. 그런 것도 없어지고 너무 깨끗하게 잘 빨려.
많죠.
이거 하나 내 느낌 소감이면 돼요. 그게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내가 써보고 경험해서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진짜 마음의 소리 있잖아요.
그러고서 예.
그것만 전달이 되면 돼요. 내가 유식하게 소개할 필요가 없어요. 물건이 제품이 너무 좋기 때문에 다른 게 증명이 돼 있어요. 내가 써보고 내 경험을 혹시라도 내가 썼는데 덜 좋을 수 있잖아요. 써봤는데 아우 나는 그렇게까지 못 느끼겠는데 이럴 수 있어요.
그렇지.
그러면 그 가가지고 아는 사람한테 그래도 이거 되게 좋아 이럴 필요 없어요. 그거는 가식이잖아요. 내가 느낀 만큼 내가 좋은 만큼만 그만큼만 전달해주면 돼요.
그렇지. 맞아.
그러면 나는 조금 덜 느꼈는데 그 사람은 더 느낄 수도 있어요.
맞아.
그런 제품도 많아요. 나는 치약 썼더니 뭐 이도 안 시렵고 좋다는데 난 모르겠어 이런데 다른 사람은 써봤더니 야 그거 이가 안 시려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나는 정말 치약이 너무너무 좋아서 야 이가 안 시려 막 이러고 자랑을 했는데 다른 사람은 야 난 그거 둔해서 모르겠어 이럴 수도 있어요.
맞아.
내가 느낀 거에 진실되게 그만큼만 얘기를 해서 그 다른 사람한테 전해주면 그 사람도 써보고 좋으면 되는 거야.
예, 맞나?
그 사람이 써보고 만약 싫다 그러면 반품이 돼. 우리 암웨이는 100% 반품이 돼. 그러니까 손해보는 사람이 없어요. 내가 만약에 개인적으로 물건을 띄워와서 팔았는데 물건이 안 좋다고 반품해줘 이러면 내 손해잖아요.
맞아.
근데 암웨이는 100% 회사가 반품을 해줘요.
아니, 아메리카나 알아주더라고.
예, 그러기 때문에 저는 손해가 없고 제가 소개하는 사람도 피해를 안 봐요.
알아줘.
그 사람이 싫으면 반품하고 좋으면 계속 쓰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전달이 되고 내가 자랑하고 써보고 자랑한 것들이 그 사람들도 알게 되고 그 사람들도 쓰게 되고 그 인원이 늘어나다 보면 사모님이 어디 가서 이제 다른 힘든 일 안 하셔도 평생 죽을 때까지 나올 수 있는 연금이 되는 거예요. 정말 좋겠죠?
아, 좋죠.
해보고 싶으시죠?
해보고 싶지. <laughs>
<laughs> 그러면 써보고 자랑하시면 돼요.
예, 맞아.
네, 간단하게 그거예요.
아, 비싸지도 않은데 뭐.
암웨이가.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빠라고.